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 트릭스터m을 진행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여러가지 약간 완성도가 떨어진다는 개념이 좀 느껴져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시청자분들이랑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 게임이 극악하다 이런 것을 제외하고서라도 우리는 서비스를 받는 입장에서 과금을 하든 안 하든 간에 불편한 점이 있다라고 하면 말을 해야 되고, 완성도가 떨어진다라고 하는 거는 불편한 점을 넘어서서 이 게임에 신경을 쓰냐 안 쓰냐 이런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사실 이제 정말 중요하기도 하거든요. 거기다가 NC가 과금을 유도를 많이 하는 만큼 서비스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완성도가 높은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더욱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추후에 이제 같이 NC 계열에서 나올 게임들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트릭스터M을 버리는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는 신경을 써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한번 모아봤습니다. 네, 지금 현재 트릭스터M이 약간 신경을 덜 쓰고 거기다가 완성도가 좀 떨어진다라고 느껴지는 부분, 네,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처음으로 진행을 할 것은 그게 있겠죠. 요거 때문에 조금 이슈가 됐었는데 펫 복사 버그가 있었습니다. 합성을 할 때 누르면 지속적으로 복사가 돼가지고 전설까지 얻었다라고 하는 썰이 있는 그런 버그고, 이거는 전부 다 이제 임시 조치가 진행이 돼가지고 회수가 진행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근데도 이런 거에 있었다는 것 자체가 사실 NC가 정말 큰 기업 중에 하나고, 그 이름값으로 우리가 뭐 명품에 대한 가격을 지불하듯이 약간의 기대값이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펫 복사 버그, 게임이 무너질 수도 있는 근간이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버그가 터진 것은 아주 심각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자동 사냥을 하면 힐을 쓰는 이 직업 같은 경우 이것도 돈 주고 산 겁니다. 66,000원 주고 산 건데 힐을 쓰고 사냥을 하면 멍 때려서 죽어 있어요. 내가 절대 죽지 않는 사냥터에서 죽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힐을 쓰는 직업 같은 경우에는 가만히 멀뚱멀뚱 때리지도 않아요. 멀뚱멀뚱하게 가만히 있는 현상이 있다라는 거. 이런 거는 사실상 거의 뭐 대기업 게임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몬스터한테 맞으면 움직이지도 않고 컨트롤도 안 되고 가만히 있는 경우도 있는 걸 보면 정말 이거는 좀 짜증나는 부분이 많아요. 다음으로는 이제 희귀 treasure spot이 떴을 때 사람들이 정말 이제 뭉쳐가지고 하는데, 이 드릴을 하실 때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좀 알겠어요. 다양한 위치에서 이제 스팟을 하게 하는 거. 근데 설정에 들어가가지고 그냥 이거는 고정을 하게 만들고, 왜냐하면 우리가 그 treasure spot에 가가지고 안 밀리기 위해서 수동으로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사실 좀 웃기긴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설정할 수 있게 좀 해주면 좋지 않겠냐는 그런 의견이 많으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순간이동을 쓰면 맵에 끼어가지고 이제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부분도 사실상 조금 완성도가 그렇게 높다라고 말을 하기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긴 하죠.
그 다음에는 파티 시스템입니다. 이게 파티를 눌러보시게 되면 모든 파티가 다 나와요. 그리고 이제 초대 기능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초대를 하고 싶은데, 특히나 내가 시나리오를 밀 때는 근처에 있는 사람들을 초대를 해가지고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안 돼. 내 친구나 컴퍼니만 초대가 가능하고요. 이런 부분은 거의 뭐 조금 부족한 그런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거기다가 파티 참여, 파티 초대는 있는데 파티 참여가 없어요. 그래서 주변에 사냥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내가 그 파티에 들어가고 싶다라고 하기도 좀 애매하고, 파티장이 근처에 없으면 이 사람이 무슨 파티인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파티 시스템 자체가 조금은 미흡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그리고는 이제 물약 on off 기능이 제대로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제접을 하셔야 되는데, 이러한 것 자체가 사실 NC게임이라고 하기는 좀 애매하긴 하죠. 그래서 말씀하시는 게 엔트리브에서 개발을 해서 그렇다. 그냥 NC가 인수를 했기 때문에 개발진 인력들 자체가 NC의 개발진이 아니기 때문에 퀄리티가 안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런데 그럼 과금은 왜 NC식으로 하나요? 그렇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만큼 소비자한테 과금을 유도하려고 하면 퀄리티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첫날부터 이렇게 제작이나 이런 것을 다 뽑아낸다라고 하고, 정작 퀄리티는 그냥 소규모의 그런 퀄리티를 가지고 있으면 이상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좀 이러한 부분들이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그리고 강화 내구도, 강화를 하게 되면 신기한 게 뭐냐면, 이게 강화를 하잖아요. 그러면 강화 내구도가 얼마가 소모가 된다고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다 소모가 안 돼요. 랜덤합니다. 3개면 3개, 4개면 4개 이렇게 소모가 되는 게 아니라 1개가 소모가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버그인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걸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게 버그인지 아닌지도 모르는 상황이라는 거. 그래서 랜덤하게 강화 내구도가 소모가 되고 그거에 대해서 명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신기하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게 펫 복사 버그가 있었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착각할 수 있는 게 템 복사가 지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뭐냐면 지금 보시면 여기서 하나 맡기고요. 57% 됐습니다. 장비에서 맡기고요. 그 다음에 전체에서 맡기고요. 템이 지금 무한 복사가 되잖아요. <laughs> 이거는 거의 뭐 무한 재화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맡겨지진 않습니다. 이렇게 맡겨지진 않지만 이렇게 되어 있는 것 자체가 퀄리티적인 부분에서 약간 떨어진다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놀라실 수 있는데 어라 라고 하시는데 이렇게 무한 복사가 된다라고 느껴지거든요. 근데 맡기면 그렇게는 안 돼요.
네, 한 개만 보관이 됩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실제로 일어나는 복사 버그는 아닌데 표기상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사실 완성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깜짝 놀라셨을 건데 실제로 이루어지진 않는다라는 거 이렇게 보시고, 이 역시도 사실은 퀄리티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파티 채팅 같은 경우에는 파티 탈퇴가 돼도 유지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사실 좀 빨리 고쳐져야 되는 부분이고요. 렉 같은 부분에서도 아까 전에 뭘 하는데 그냥 이제 재접속 뜨면서 아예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거래소를 보시게 되면 내가 얼마 만에 싸게 사야 되겠다. 특히나 재료에 대한 부분이 그렇거든요. 내가 천을 좀 싸게 사겠다, 가죽을 좀 싸게 사겠다 하는데 이게 지금 최저가가 안 나와 있어요. 재료, 그러니까 개당별로 해서 최저가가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되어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내가 찾아봐야 돼. 이게 얼만지 찾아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것도 조금 특이하긴 하죠. 계산을 따로 내가 일정하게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지금 조금 웃긴 상황이라서 내가 일일이 한번 계산을 해봐야 된다. 지금 유물 같은 경우에도 결과적으로 잡템에 관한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게 칸을 너무 많이 차지해요. 칸을 너무 좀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사실 이게 강제로 늘어나는 그런 걸로 유도가 되고 있다. 과금 유도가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유물 칸은 그냥 이제 유물 상자. 우리가 디아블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아블로 상자가 따로 있는 것처럼 거기서 이제 장비나 이런 것들 보관을 할 수 있잖아요. 유물 상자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그 유물 상자 안에 모든 유물을 넣어주는 개념으로 하게 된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다 좋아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런 게 안 되고 이 칸을 다 차지를 해요. 그리고 이러한 불만을 왜 가지냐? 그냥 만족해서 하면 되지 않냐라고 하면 그럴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거는 지금 게임상으로 해결을 안 하고 바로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지금 영구 컬렉션이 있는 특유의 그 컬렉션 개념이 있는 돈 주머니의 증표, 이 컬렉션이 있는 개념이 나와서 과금 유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말씀하시는 게 파티 초대하려고 잡으면 공격되는 점, 이렇게 또 말씀하시고 있으시네요. 해서 이러한 부분적인 요소들이 게임의 내적 요소, 약간 퀄리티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게임을 하는 유저분들은 당연히 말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을 했던 과금의 유도를 그렇게 많이 하는 NC 게임으로서의 기존 퀄리티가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게임을 그냥 탕치기 한 다음에, 왜냐하면 리니지M과 리니지2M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제 제작에 대한 것들이 첫날에는 나오지 않았는데 첫날부터 나오고, 완성도도 조금 떨어지고, 그러면 나중에 블소2가 나오는데 그럴 때 트릭스터m을 버릴 것인가? 그냥 한탕치기를 해가지고 그냥 과금 유도를 한 다음에 뭔가 6개월 동안 사전 예약은 했고 출시는 해야 되고 블소는 나오기 전에 출시를 해야 되니까 사람도 과금을 하겠다. 출시해서 며칠 되지 않았을 때는 지금 매출이 3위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제는 3위까지 올라왔다고 합니다. 근데 그렇게 사람들이 과금을 하면 그만한 서비스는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유저들이 불편해하고 좀 어이없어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짚어봤습니다.